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상황을 이기는 믿음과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함께 모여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아론은 백성들이 소지한 금고리를 빼어 조각칼로 새긴 송아지 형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론과 백성들은 그 앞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들이 부패하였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목이 뻣뻣한 이 백성들을 진멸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리하지 말고 뜻을 돌이키사 화를 내지 말 것을 말하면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시어 우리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시고 허락한 온 땅을 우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는 약속을 기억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 자리를 대신하고 이스라엘을 위험에 빠뜨린 금송아지 우상이 최초로 등장하는 장면으로서 소는 일찍이 애굽에서도 신으로 숭배되었으며 분열 왕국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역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섬겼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예배하고 우상을 섬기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중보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의 어려움 속에서도 순간순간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 것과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당장의 어려움을 이기지 못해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소지한 금을 가져다가 그들의 욕망을 채워줄 애굽의 신이었던 금송아지 형상을 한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아론은 영적 지도자로 택함 받았지만 여전히 영적 지도자로서의 자격 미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유한 신앙은 순간을 넘어가기 위한 미신과 같은 신앙이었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본 하나님께서는 목이 뻣뻣한 백성들을 진멸할 것을 말씀하시지만 모세는 우리의 조상과 약속하셨던 언약을 기억하시어 용서하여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결사적 탄원의 기도와 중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으십니다. 내 필요에 따라 내가 원하는 신을 만들지 않길 원합니다. 내가 섬길 유일한 분이 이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할 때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알았으니 내 삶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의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